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비트코인과 주요 가상자산 시장의 급등 소식과 그 배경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일 비트코인이 드디어 십만 팔천 달러 선을 돌파했습니다. 코인게코 기준 오전 구 시 삼십 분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삼 퍼센트 오른 십만 팔천구백오십오 달러에 거래됐고, 이더리움은 육 점 칠 퍼센트 급등해 이천오백칠십삼 달러, 도지코인도 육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며 육 퍼센트대의 강한 오름세를 기록했습니다. 이 밖에도 바이낸스코인, 솔라나, 리플, 에이다, 아발란체, 폴카닷 등 주요 알트코인들이 일제히 이에서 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이며 시장 전체가 활기를 띠었습니다. 이러한 급등의 배경에는 바로 미국과 베트남 간의 무역 협상 타결 소식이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직접 에스엔에스를 통해 베트남과의 무역 합의가 마침내 타결됐다고 발표하면서 뉴욕 증시와 가상자산 시장 모두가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이번 협상에서 미국은 베트남산 상품에 대해 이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고, 제삼국이 베트남을 경유해 미국으로 수출하는 환적 물량에는 사십 퍼센트의 관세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베트남을 경유해 미국으로 들어오는 중국산 제품을 겨냥한 조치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글로벌 무역 환경의 불확실성이 일부 해소되면서 위험 자산인 가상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뉴욕 증시도 이에 힘입어 상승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사칠 퍼센트 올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도 영 점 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우 지수는 소폭 하락했지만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가 살아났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미국의 유월 민간 고용이 전월 대비 삼만 삼천 명 감소하는 등 경제 지표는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다우존스의 전망치 십만 명을 크게 밑도는 수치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후 이 년 세 개월 만에 가장 큰 감소폭입니다. 이런 고용 부진에도 불구하고 무역 협상 타결과 같은 대형 이벤트가 시장을 단기적으로 끌어올린 것으로 해석됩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이번 상승이 일시적일 수 있다는 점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케이 삼십삼 리서치의 애널리스트는 트럼프 대통령이 제안한 예산안 서명과 관세 유예 기간 종료 등 여러 불확실성이 남아있어 시장이 완전히 침체를 벗어난 것은 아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투자 심리 지표인 공포 탐욕 지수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현재 이 지수는 칠십삼으로 탐욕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 이는 투자자들이 단기적으로 시장에 대해 매우 낙관적임을 의미합니다. 이 지수는 변동성, 거래량, 에스엔에스 언급량, 설문조사, 비트코인 시총 비중, 구글 검색량 등을 종합해 산출됩니다. 이처럼 미국, 베트남 무역 협상 타결 소식이 글로벌 금융시장과 가상자산 시장에 미친 영향은 상당합니다. 비트코인뿐 아니라 이더리움, 도지코인 등 주요 알트코인도 동반 급등했고 투자 심리 역시 단기적으로 크게 개선된 모습입니다. 그러나 고용지표 등 실물경제의 불확실성, 관세 정책의 향방 등은 여전히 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변수로 남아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시장 급등을 어떻게 보시나요? 단순한 단기 이벤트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랠리의 신호탄일까요? 한 명의 투자자로서 이번이 불장의 신호탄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